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0대 남자입니다. 저는 결혼을 해서 아내도 있고 아내가 있지만 애인도 있습니다. 변명으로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그녀가 먼저 저를 유혹해서 지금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10여 년 전 저는 대학을 졸업하고 조그마한 사무실에 취직을 했습니다. 10명 정도 되는 직원이 있었고 그 사무실에서 그녀를 만나게 되었어요. 그녀의 첫인상은 차가웠고 오피스룩으로 깔끔하게 옷을 입고 뭔가 근접하기 힘든 커리어우먼 스타일이었습니다. 멀리서 지켜본 그녀는 매사에 진중했고 대화를 나누다 보면 차분하고 끊고 맺고가 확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은근히 눈웃음을 치는 여인이었어요. 그런 그녀가 저의 사수였습니다. 저랑은 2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굉장히 멋있는 여자였습니다. 저는 입사한 지 얼마 안 되었는데 팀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지금 바쁜 시즌이니까 다음 달 중으로 신입 환영회 겸 회식할 거니까 너무 서운해하지 말라고요. 저는 환영회 따로 안 해도 괜찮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바쁘게 하루하루가 흘러갔고 제가 취직한 지 한 달이 되자 사무실에서 신입사원 환영회를 해주었습니다. 그날 저녁 회식을 하면서 술을 마시는데 그녀는 사무실에 있을 때 모습이랑은 다르게 술도 굉장히 좋아하고 주도를 해서 회식 분위기를 끌고 가더라고요. 그런 반전 매력에 더 끌렸습니다. 그녀의 주도하에 비슷한 또래끼리 술자리를 자주 갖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녀를 포함해서 4명이 고정 멤버인데 저도 그 모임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1차엔 횟집에서 거하게 마시고 2차로 맥주집을 갔습니다. 회사 사람들이랑 갖는 모임이라 조금 불편하거나 분위기가 무겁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생각했던 거와는 다르게 다들 말도 편하게 하면서 분위기도 너무 좋고 잘 맞더라고요. 회사의 연장선이 아니라 정말 술이랑 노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의 모임인 것 같았어요. 같이 술 마시면 재미있고 마음도 잘 맞아 저희는 한 달에 2번씩은 꼭 모임을 가져서 코가 삐뚤어지도록 마셨습니다. 그렇게 만나서 술을 또 먹는데 한참 마시고 있는 중에 누가 저희 테이블로 걸어오더라고요. 그녀의 남편이었습니다. 얼마 전에 안 사실인데 그녀는 아이를 가져 일찍이 결혼을 했더라고요. 참 아쉬웠습니다.
그런 그녀의 남편이 가끔 아이를 시댁에 맡기고 나와 같이 한 잔씩 할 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어색하게 그녀의 남편과 인사를 하고 같이 술을 마셨습니다. 같이 술자리를 갖기도 하고 그래서 집에서 육아하고 나가서 일하는 그녀에게 스트레스 주지 않으려고 이렇게 가끔씩 모임을 갖고 술을 마시는 걸로 뭐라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사람들과 친해지고 시간을 많이 보내며 회사 생활을 했습니다. 2년 정도 회사를 다니고 저는 더 대우가 좋고 조건이 좋은 곳으로 이직을 했습니다. 이직을 하고도 이전 회사 사람들과 가끔씩 만나 술 한 잔씩 하고 그랬습니다. 모임에서 술 한 잔씩 하며 그녀를 볼 때마다 매번 사무실에서 마주하다 떨어져 있어서 그런지 뭔가 더 마음이 가고 보고 싶고 그랬어요. 근데 그녀도 저와 같은 마음이었는지 전과는 다른 모습을 많이 보이더라고요. 저희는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이 뭔가 더 끈적여지고 달라진 게 느껴졌어요. 하지만 그녀는 이미 가정이 있는 사람이니 그 마음을 마음껏 표출하지 못했죠. 그러다 저도 옮긴 직장 상사분이 소개팅 주선을 해주셔서 지금의 아내를 만나 연애를 하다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결혼을 하고 나서 그녀는 제게 연락을 더 자주 해왔습니다. 그러면서 요즘 외롭다는 소리를 많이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도 이제 지켜야 할 가정이 있기 때문에 망설여졌습니다. 저도 그녀에 대한 마음이 항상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었지만 그래도 결혼을 했으니 이 마음을 꺼내기가 조심스러웠죠. 바쁘게 지내다가 오랜만에 모임에 나갔는데 술을 마시고 노래방을 간 적이 있었는데 이주임이 발라드를 부르고 있었는데 그녀가 제 손을 잡고 앞으로 나가 같이 춤을 추자고 하더라고요. 제 목덜미에 손을 두르고 그녀와 저는 춤을 추었습니다. 처음에 그냥 쭈삣거리며 있었는데 그녀가 제 귀에 대고 속삭이더라고요. 나는 바람피는 사람들이 요즘 이해가 되더라. 스릴 있고 좋잖아. 그러면서 그녀는 조금 더 저에게 밀착을 해왔습니다. 술을 마시기도 했고 분위기와 그녀의 말에 저는 사람들이 안 보이는 쪽으로 그녀를 돌리고 그녀의 골반 밑쪽으로 손을 대니 미소와 함께 저를 빤히 쳐다보더라고요.
그녀와의 댄스 타임이 끝나고 자리에 앉았고 다들 술에 취해 몸을 제대로 못 가누더라고요. 그녀와 저는 눈빛을 교환했고 화장실로 갔습니다. 그렇게 저와 그녀는 서로 애써 눌러왔던 마음을 표현했고 뜨겁게 키스를 했습니다. 각자 가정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되니 더 짜릿해졌어요. 룸으로 돌아갔을 때 다들 누워있어서 사람들을 깨워 집으로 보냈고 남은 우리 둘은 남아있는 이 뜨거운 열기를 가지고 모텔로 향했습니다. 그동안 쌓아두었던 모든 걸 쏟아냈습니다. 그 후에도 종종 모임이라는 핑계로 그녀와 단둘이 영화도 보고 술도 마시면서 데이트를 했습니다. 따로 우리 사귀자라고 공식적으로 얘기하진 않았지만 우리는 연인 사이로 발전해 나갔습니다. 토요일도 가끔씩 근무를 하는데 쉬는 날에도 출근을 해야 된다고 하고 그녀를 만났어요. 저희는 외곽 조용한 곳으로 나가서 손도 잡고 어깨동무도 하고 거리를 돌아다녔습니다. 사람이 별로 없는 외곽 쪽으로 나오니 저희는 거리낄 게 없었습니다. 길거리에서도 자연스럽게 입을 맞추고 정말 누가 봐도 어느 연인들이랑 다를 게 없었습니다. 우리는 각자 가정으로 돌아가기 전 힘껏 사랑을 나눈 후 돌아갔습니다. 만나면 만날수록 너무 좋아졌습니다. 서로의 배우자 얘기를 하면서 그들이 못해주는 걸 서로 채워주니 더할 나위 없이 좋을 수밖에요. 집에 와서 아내를 보고 있자니 미안하긴 하지만 그녀와의 쾌락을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모임에서 사람들이랑 술을 마실 때 저희도 모르게 둘이서만 있을 때처럼 행동이 나와 조심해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술을 마시다 이주임이 담배 한 대 피러 가자고 얘기를 해서 나갔더니 그러더라고요. 형식아, 너 혹시 한주임이랑 그렇고 그런 거 아니지? 네? 그게 무슨 소리예요. 행동 똑바로 해라. 둘 다 가정 있잖아. 잠깐 그럴 수는 있는데 너무 오래 가면 나중에 둘 다 힘들다. 적당히 잘라내. 우리 모임 그동안 좋았잖아. 괜히 서로 불편할 일 만들지 말자. 에이, 그런 거 아니에요. 제 사수였다 보니까 친한 거지. 걱정 마세요. 그래, 네가 아니라면 내가 더 할 말은 없는 거고. 조심하라고.
꼬리가 길면 밟힌다더니 아무래도 저희가 너무 행동을 조심스럽게 하지 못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정신 차리고 조심하자고 다짐을 했습니다. 잘 만나다가 들키니 심장이 쫄깃해지더라고요. 저희는 정말 육체적 사랑보다 이제는 진심으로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이 더 커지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렇다고 서로의 가정을 포기할 생각은 없어요. 그냥 지금처럼 오래 만나고 싶은데 저희의 욕심인 걸까요? 잘못된 행동과 길이라는 걸 알지만 이미 이렇게 빠져버렸는데 어떻게 하면 좋은 걸까요? 주변에 보면 다들 여자친구, 남자친구 만들어서 잘 만나던데 저희가 정말 나쁜 걸까요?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